자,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촬영 시작하도록 하죠. 어, 지난 시간에 2장, 우리 그죠? 2장, 어, 물질의 상태와 용액, 여길 공부했고요 하면서, 어, 지난 시간에는 물질의 상태하니까 뭐가 떠올라요, 여러분? 그렇죠. 기체 상태, 액체 상태, 고체 상태, 이런 그 용어들이 좀 떠오르죠, 그죠? 그중에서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상태가 무슨 상태? 기체 상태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죠? 자, 머릿속에서 기체 상태를 한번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하면, 어, 기체라는 그 타이틀을 적어 놓고, 우리 칠판에다가 총몇 가지 법칙을 쭉 열거를 했어요. 일곱가지 기체에 관련된 법칙을 열거를 했습니다 그렇죠 첫번째가 뭐였냐면 보일의 법칙 두번째가 샤를의 법칙 세번째가 보일샤를 네번째가 아보가드로 그 다음에 다섯번째가 그렇죠 이상기체 상태방정식인 PVNRT 그리고 여섯번째가 그레이엄의 확산 그리고 마지막 일곱번째가 돌턴의 부분합력 이렇게 그 차근차근 하나씩 체크해 나갔어요 그죠 제가 지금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드리는 거는 우리 학생들도 기체하고 막 어, 기체라는 게 있어 그리 막연하게 끝내는 게 아니라 기체 안에 들어가서 기체에 관련된 법칙 예를 들면 무슨 네 번째 아보가드로 법칙이다 그러면 그 타이틀을 가지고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자꾸 떠올리려고 애를 쓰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런 이제 훈련 방법을 좀 상기시켜드리고자 좀 말씀을 드린 거고 어, 이런 여러 가지 그. 어, 기체에 관련된 법칙들을 잘 적용하는 기체를 우리가 무슨 기체라고 그러죠? 이상기체라고 합니다. 그죠? 근데 우리에겐 이상기체가 없어요. 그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체는 무슨 기체라고 그랬어요 실제 기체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실제 기체가 이상기체에 가까워질 조건이 있었습니다. 그죠? 온도는 높고, 압력은 희박하고, 그죠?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분자량은 작은 기체들이 이상 기체에 잘 적용이 될 것이다. 그 이유는 바로 뭐다 서로 상호 작용이 없기 때문이다라는 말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데 상호 작용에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인력과 반발력 자 정리 가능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이런 실제 기체가 이상 기체에 가까워질 가정 전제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기체 분자 운동론이라는 걸로 설명을 했어요 그죠 기체 분자 운동론의 첫 번째는 자이 기체들은 무슨 질량을 갖는다. 점질량이라는 걸 갖는다, 그죠? 점질량에 대해서 물어볼 가능성도 꽤 높아요. 점질량이 뭐예요, 근데? 그렇죠? 질량은 있지만 부피가 없는 기체를, 그죠? 우리가 점질량이라고 얘기한다. 두 번째는 어 인력과 반발력이 자, 어, 작용하지 않아야 된다. 즉 상호작용이 없어야 된다. 세 번째는 끊임없이 직선운동한다, 그죠? 네 번째는 완전 탄성 충돌이다. 완전 탄성 충돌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운동 에너지뿐만 아니라 운동량도 보존이 되는 즉 다시 한번 운동량뿐만 아니라 운동 에너지까지 보존되는 그러한 충돌을 완전 탄성 충돌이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랬죠 그죠 이네 가지 내용을 하나의 수식으로 관계식으로 표현했더니 e K는 2분의 3Kt 절대 온도와 관련돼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죠 그죠 그 평균운동 에너지는 바로 뭐로 미하냐면 기체 분자의 평균운동에너지 평균운동에너지와 함께 같이 기억해야 될 개념 무슨 운동에너지가 있었어요 전체운동에너지가 있었죠 그죠 이제는 전체운동에너지를 물어볼 때가 됐다 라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우리는 또 운동에너지 그러면 평균운동에너지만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뜬금없이 전체운동에너지가 나오면 그 적용하기가 쉽지 않다 라는 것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릴게요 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가 기체를 공부했다면 오늘은 52페이지 뭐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액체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그죠 그중에서도 지난 액체 하면 액체의 거의 대명사급 뭐가 있어요 여러분 물이 있죠 그죠 물에 대한 약간의 소개를 하고 지난 시간에 마쳤던 것 같아요 자 물은 아주 중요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을 크게 두 가지로 세분화 시켜서 공부를 하겠다는 얘기했어요 그죠 첫 번째는 어디에서 기인하는 물의 구조에서 기인하는 그죠 물의 구조가 무슨 형이었어요 여러분 구분형 구조를 가지고 있었죠. 구분형 구조를 갖는 이유는 바로 중심 원자인 산소의 뭐 때문이죠? 비공유 전자쌍 때문에 생기는 일이에요. 그죠? 전자